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대지입니다. 여기는 전남 화순군 한천면 금전리 에, 보전관리지역 대지 백구십이 평입니다. 위치가 대충 나옵니다. 산 밑에 바로 저 석축도 쌓아놨어요. 예, 지대가 높아서 시원하게 좋죠. 여기는 어디냐면 금전 저수지, 어, 저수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안쪽에 그 전원주택들 들어와 있고, 예, 앞에 저수지가 보이죠? 이 화순에서 이 저, 금전 저수지가 유명합니다. 여기 한 약 십팔만 평 정도 되니까 엄청 크죠? 예, 위치가 다시 한번 나옵니다. 예, 위치가 대충 그렇다는 것이지 정확하게 한 건 아니니까. 십팔만 평이면 엄청나죠. 저수지 치고. 거짓말 좀 보태서 고래도 나와요. 진짜로 나온다고 믿지 마시고. <coughs> 앞에 저수지가 시원하게 보입니다. 보전관리지역 대지 백구십이 평, 약 이백 평 가까이 되니까 어, 짭짤하죠. 그런대로 어, 전원주택이나 아니면 세컨하우스 같은 거 하나 지어놓고, 여기야 뭐 한, 한, 한천면 여기가 가까우니까 광주랑은 가깝죠, 위치가. 그러니까 뭐 제가 아, 서구 월드컵 경기장 쪽에서 출발을 해서 내비를 찍고 가니까 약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돼요. 그러니까 뭐 나 이십칠, 팔 킬로미터 되니까 아무것도 아니죠. 저수지 저 앞에 바둑판같이 생긴 것이 태양광입니다. 요새는 저수지다. 저도 머리 잘 썼어요. 태양광을 딱 넓게 햇빛도 잘 받고 이렇게 하면 좋죠. 저 땅, 땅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드론으로. 여기는 능주, 능주 오일장 전통시장하고 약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. 거기 가면 뭐, 거기 가면 그 시내죠. 시내 쉽게 말해서 번화가 하나로마트도 있고 면사무소도 있고 그렇습니다.
약 삼 킬로미터 떨어졌으니까 금방 갔다 오면 거기 가면 만난 것도 사 먹고 전빵도 많고 그래요. 장날 가면 뭐, 뭐 사올 것도 있고. 예, 위에, 위에가 지대가 높아서, 어, 시원하게 좋죠. 바로 뒤에는 또 산이라서 얼마나 좋습니까? 배산임수. 이걸 보고 배산임수라고 하죠. 뒤에는 산, 앞에는 정확히 앞에는 아니지만 앞에는 물. 배산임수가 원래 명당자리 아닙니까? 예. 저 좌측 보시면 좌측도 그 전원주택들이 좀 들어와 있죠? 여기는 저 이게 올려놓은 데는 우측이고, 예. 여기가 약간 이 남, 남, 남향 쪽입니다. 예. 위치가 대충 나옵니다. 저렇게 사각형으로 딱 떨어졌다는 것이 아니라 위치가 대충 그렇다 이겁니다. 여기는 그래도 남향, 여기는 태양광 쫙 깔아놨죠. 남향 쪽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쪽 산, 이 저수지 건너편 쪽에도 어 저렇게 아, 전원주택들이 좀 들어와 있죠. 앞에도. 저쪽은 약간 북향입니다. 근데 그 완전 북향, 북향은 아니지만 약간 북향입니다. 그런데 저기도 이 땅값을 솔직히 많이 달라 하대요. 여기도 평당 막 백오십만 원 달라 하더라고. 그냥 부르면 다 돈인지 안 개벼. 근데 그 사람들은 그렇게 애착이 가니까 돈을 많이 달라 하겠죠. 예. 예, 다시 한번 위치가 나옵니다. 어허. 저기서 드론 찍고 있는 게 들켜버렸습니다. 근다 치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집 하나 짓기 좋아요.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 조그맣게 짓든가 크게 짓든가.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전화 주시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국민부동산이었습니다.